안녕하세요. 현미밥 카페 대표 곽노태입니다. 유튜브와 가슴에 대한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가웠습니다. 그동안에 내가 음식을 먹는데 무엇을 먹는지 모르고 그냥 많은 사람들이 식사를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처음에 봤을 때 어떤 느낌, 그 다음에 혀에 처음에 닿았을 때의 느낌, 한 번 씹었을 때의 느낌, 두 번 씹을 때의 느낌, 10번 씹었을 때의 느낌, 그 느낌 자체가 각각 다릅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맛과 향기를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삼키죠. 알아차림 식사법을 통해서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고 어떻게 먹어야 되고 이런 부분을 챙겨내면서 하나하나 알면서 식사를 한다면 내가 무엇을 하는지 느낄 수 있는 사람으로 변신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실천하기 위해서 어떤 테크닉이 필요한지, 그 음식을 어떤 식으로 감지하고 느껴야 되는지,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를 많은 분들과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네, 알아차림 식사법을 터득을 한다면 행복해질 겁니다. 행복을 원하는데 나는 행복하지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모든 분들이 저희 강의 오신다면 제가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강연에 오시기 전에 유튜브 동영상을 꼭 봐주시고 가슴의 대화 책을 꼭 읽어보시고 참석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공유점을 서로 가지게 돼서 더 깊이 있는 얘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강연에 오시면 현미밥 집는 법, 기본적인 나물 무치는 법, 제가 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알아차림 식사법을 통해서 2019년 돼지띠 행복으로 갈 수 있는 디딤돌을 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